네, 보스턴 이천이십오 년 보스톤 연말 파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자, 여러분, 보스톤의 딸에서 이제는 보스톤의 둘째 언니쯤 보스톤의 전속 엠씨, 엠씨 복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요즘 금요일마다 보스턴이 좀 조용했어요. 그쵸? 조용했는데 역시 파티는 보스턴, 파티는 보스턴이다 싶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의리하면 빠지지 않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홍대 최고 살사 동호회 보스턴. 자, 여러분, 보스턴은? 이 정도면 안 즐겁지. 보스턴은? 네, 보스턴은 즐겁습니다. 자, 오늘 파티의 음악을 책임져 주실 이분, 그동안 수많은 보스톤, 보스토니안을 비롯한 수많은 홍대, 우리 홍턴의 동호회들, 특히 저를 포함한 우리 라들을 어와 둥둥 업어 키운 한국 최고 latin 디제이, 디제이 헤이즐. 네, 그리고 영상과 사진 촬영에는 우리 루카스님과 고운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드레스 코드 알고 계세요? 저를 보세요. 저를. Gold and bling bling. 사실 저의 오늘 컨셉은 크리스마스 트리 전구예요. 크리스마스 트리 전구보다 밝게 빛나리라. 자, 이런 옷 어디서 났는지 궁금하시죠? 뭐라고요? 그냥 옷장 뒤지면, 내 옷장 뒤지면 나와요. 저는 항상 드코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저만큼이나 드코에 진심이신 분 몇 분 여기 많지는 않아. 섭섭해. 많지는 않아. 하지만 저만큼이나 드코에 진심이신 분들이 계십니다. 드리겠습니다. 어머, 언니 한번 일어나봐줘. 언니 한번 여기서 빙그르르 돌아봐줘. 여러분, 이 정도는 해야 가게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거 알아요? 저거 내가 구해준 옷이다. 자, 이렇게 진심을 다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꼭 드코를 맞추지 않더라도 이 자리에 마음으로 몸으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 파티가 더욱 bling bling 빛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기 주희쌤 계시죠? 주희쌤 요거 추첨 한번 해주세요. 주희쌤한테 가셔서 자, 주희쌤이 추첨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굴까요? 명월? 명월님! 오! 명월님! 이거 너무너무 좋은 트리니까 꼭 들으세요. 자, 다음. 다음. 어, 우리 요새 젊은이들은 화장품을 올리브영에서 안 산대요. 다이소에 좋은 제품이 그렇게 있다고 합니다. 많아요. 우리 다이소 상품권, 오만 원 상품권 추첨하겠습니다. 자, 다, 아이리시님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네, 더 뒤로 밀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 그렇게 앉아 계시면 안 된대요. 사이드에 계신 분 몇 번 말씀드려요. 튀어나오지 마세요. 더, 더. 궁뎅이 두 번 더 가세요. 그렇죠. 그래서, 예. 소슬? 소슬님? 소슬님, 소슬님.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받으셨으니까 저 뒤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고급 럼주. 파티에 술이 빠지면 안 되죠. 고급 럼주는 우리 보스톤 전 시샵 하셨던, 아, 이거 마이크 왜 이래. 아, 정말. 마이크 시스템 좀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이리시님. 자, 보스톤 전 시샵 중에, 자, 오늘 저분, 우리 전 시샵 하셨던 하루님 한번 뽑아주십시오. 비앙카님 어디 계세요? 오! 비앙카님, 럼주. 와, 와, 와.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즐살하시기. 자, 여러분, 잠시 확인하겠습니다. 정훈쌤, 괜찮습니까? 더 밀어야 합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카메라 뒤로 다 들어가셔야 된답니다. 여러분이 공연하실 거 아니니까 조금만 더 들어가 주세요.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네. 다치면 서로 힘들잖아요. 잘 부탁드려요. 자, 이 정도 밀었으면 되겠지요? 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자, 선생님도 함께 찍으실 거죠? 아닌가요? 안 찍으시나요? 선생님들 어디 가셨어요? 선생님들도 한 컷 함께 찍으시죠. 자, 여러분 고생했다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려요. 네. 네. 자, 준비되셨습니까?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자, 여러분 오늘.